어이구. 오늘도 엘리베이터에서 그 사람 마주칠까 봐 가슴 졸이셨습니까? 내 집인데 내가 죄인처럼 숨어 다니고 좋은 마음으로 떡 돌리고 인사 건넸더니 그게 권리인 줄 알고 이것 좀 해달라, 저것 좀 빌려달라, 아주 맡겨놓은 보따리 내놓으라 하는 뻔뻔한 인간들 때문에 골머리 썩는 분들 많으시지요. 옛말에 이웃사촌이라 했지만 그것도 사람이 사람다울 때 이야기입니다. 웃어주면 고마운 줄 알아야지. 오히려 만만하게 보고 기어오르는 걸 보면 부처님 가운데 토막이라도 야구방망이 들고 쫓아가고 싶은 심정일 겁니다. 우리 착해 빠진 보살님들. 그래도 이웃인데 싸우면 뭐하나. 내가 참자 하고 꾹꾹 누르고 계시지요. 제가 오늘 딱 잘라 말씀드립니다. 계속 참으면 보살님 화병 걸려 제명에 못 삽니다. 그 인간은 보살님 속 터지는 줄도 모르고 룰루랄라 잘만 사는데 왜 나만 병이 들어야 합니까? 오늘 제가 꼴 보기 싫은 그 인간, 피 한 방울 안 묻히고 아주 우아하게 제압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더 이상 남 눈치 보지 않고 내 집에서 두 다리 쭉 뻗고 자게 될 것입니다. 지금 당장 그 호구짓을 멈추셔야 합니다. 며칠 전이었습니다. 저 윗마을 사는 박보살님이 얼굴이 울그락불그락해서는 저를 찾아와 하소연을 하시더군요. 이분이 워낙 심성이 곱고 남을 잘 배려하는 분입니다. 얼마 전 앞집에 새댁 하나가 이사를 왔길래 잘 지내보자고 시루떡을 해서 돌렸답니다. 그게 화근이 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처음에는 보살님, 제가 급해서 그런데 김치 좀 한쪽만 얻을 수 있을까요? 하더랍니다. 박 보살님, 웃으면서 넉넉하게 퍼주셨지요. 그랬더니 그 다음 날은 택배가 오는데 제가 집에 없어서요. 좀 받아주세요. 하더랍니다. 그래. 이웃끼리 그럴 수 있지 하고 받아줬답니다. 그런데 이것이 갈수록 태산입니다. 이제는 아예 시도 때도 없이 문을 두드리며 참기름 좀 빌려달라. 쓰레기 버리는 김에 내 것도 좀 버려달라 염치를 반말아 먹은 소리를 하더랍니다. 박보살님이 참다 참다 젊은 사람이 너무한 거 아니냐고 한마디 했더니 그 새댁이 눈을 동그랗게 뜨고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아유, 어차피 집에 계시면서 그게 뭐 그리 어렵다고 생색이세요? 동네 인심 참 야박하네. 하고는 문을 쾅 닫고 들어가더랍니다. 박보살님이 그 소리에 손이 부들부들 떨려서 잠을 한숨도 못 잤다는데 제 얘기를 듣는 우리 보살님들도 속에서 천불이 나지 않으십니까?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더니 웃어주니까 가만히인 줄 알고 깔고 앉으려는 사람들. 내가 만만한가? 내가 바보처럼 보이나? 싶어 자존심 상하고 마주칠 때마다 심장이 쿵쿵거려 내 집이 감옥같이 느껴지는 이 상황. 이게 비단 박 보살님만의 이야기일까요? 아닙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는 분들 중에도 엘리베이터 소리만 나도 긴장하고 현관문 밖으로 발소리 죽여다니는 분들 계실 겁니다. 착하게 산 죄밖에 없는데 왜 내가 내 집에서 죄인처럼 살아야 합니까? 이 억울하고 분한 마음, 오늘 제가 아주 속 시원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보살님들, 거사님들, 빈 수레가 요란하다는 말 들어보셨지요? 속이 꽉 찬 사람은 남에게 폐를 끼치지 않습니다. 스스로 충만하기 때문이지요. 그런데 남의 집 문을 두드리고 말도 안 되는 부탁을 하며 기를 빨아먹는 사람들은 그 속이 텅텅 비어있는 불쌍한 중생들입니다. 부처님께서 어느 날 길을 가시는데 한 난폭한 남자가 나타나 부처님께 온갖 욕설을 퍼부었습니다. 제자들은 화가 나서 어쩔 줄 몰라 했지만 부처님은 빙그레 웃으며 침묵하셨지요. 그리고 그 남자가 지쳐서 멈추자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여보게, 그대가 누군가에게 선물을 주었는데 그 사람이 받지 않으면 그 선물은 누구의 것인가? 남자가 대답했지요. 그야 내 것이지. 그러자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나는 그대가 방금 쏟아낸 욕설과 비난을 하나도 받지 않았으니 그것은 오로지 그대의 것이다. 이것이 바로 이치입니다. 그 뻔뻔한 앞집 여자가 던지는 무례함, 짜증, 황당한 요구들. 그걸 보살님이 어머, 세상에 하고 받아주고 화를 내고 반응을 보이면 그건 보살님이 그 더러운 선물을 덥석 받은 꼴이 됩니다. 보살님들은 지금껏 너무 착해서 탈이었습니다. 사람 같지도 않은 행동을 하는 이에게 사람 대접을 해주려니 병이 나는 겁니다. 길가에 굴러다니는 돌멩이한테 인사하고 말 거는 사람 보셨습니까? 없지요. 그 이웃은 그냥 내 수행을 방해하는 돌멩이일 뿐입니다. 돌멩이가 길을 막으면 비켜가면 되고 발에 채이면 무시하면 그만입니다. 그 사람을 가르치려 들지 마십시오. 사람이 염치가 있어야지라고 말해봤자 염치를 아는 사람이면 애초에 그런 짓을 안 합니다. 돼지에게 노래를 가르치려 하지 마십시오. 돼지도 괴롭고 가르치는 보살님 목만 쉽니다. 이제부터는 마음의 방어막을 치셔야 합니다. 저 인간이 짖는 소리는 나에게 닿지 않는다. 나는 저 더러운 기운을 받지 않겠다.
이렇게 마음 먹는 순간 그 사람은 더 이상 보살님을 괴롭히는 마귀가 아니라 그저 혼자 떠들다 지쳐 쓰러질 가여운 풍경이 되는 것입니다. 자, 지금부터 우리 보살님들, 거사님들은 투명인간 제조기가 되셔야 합니다. 어설프게 화내거나 따지지 마십시오. 그건 그 사람에게 나는 너에게 관심이 있고 내가 나를 괴롭히는데 성공했다는 신호를 주는 꼴입니다. 첫째, 인사를 멈추십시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엘리베이터에서 마주치면 그냥 핸드폰을 보거나 허공을 보세요. 상대방이 안녕하세요 하고 억지 인사를 건네와도 마치 가을바람이 쓱 지나가는 것처럼 눈길조차 주지 마십시오. 어머, 왜 인사를 안 받으세요? 하고 따지러 오면 그때는 아주 무미건조한 눈빛으로 딱 일 초만 바라보고 다시 고개를 돌리십시오. 말을 섞는 순간 보살님의 기가 빨려나가는 겁니다. 둘째, 모든 부탁에 앵무새가 되십시오. 이것 좀 빌려줘요. 택배 좀 봐줘요 하면 이유를 설명하려 하지 마세요. 안 됩니다. 바쁩니다. 곤란합니다. 딱 이 세 마디만 돌아가며 하십시오. 왜요? 라고 물으면 그냥 안 됩니다 하고 문을 닫으세요. 설명은 이해할 수 있는 사람에게 하는 것이지. 내 호의를 권리로 아는 인간에게는 거절의 결과만 통보하면 그만입니다. 셋째, 집안의 평화를 위해 물리적 차단을 하십시오. 벨 소리를 끄거나 도어락 소리를 줄이세요. 그 사람이 문을 두드려도 없는 척하십시오. 안에 있는 거 다 알아요. 하고 소리를 지르든 말든 놔두세요. 혼자 지쳐서 돌아가게 만드는 것이 최고의 예법입니다. 경찰을 부르겠다고 협박합니까? 부르라고 하세요. 아무 죄 없는 보살님이 당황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지금 마음속으로 저를 따라 딱 세 번만 외쳐보십시오. 너는 돌멩이다. 나는 너를 보지 않는다. 내 평화는 내가 지킨다. 어떻습니까? 속이 좀 서늘해지면서도 단단해지는 기분이 들지 않으십니까? 한 번만 더 봐주면 되겠지. 한 번만 더 참아주면 바뀌겠지 하는 생각은 보살님을 서서히 죽이는 독약입니다. 오늘부터 독해지셔야 합니다. 보살님이 차가워질수록 그 뻔만한 인간은 보살님을 만만하게 보지 못하고 다른 먹잇감을 찾아 떠날 것입니다. 그게 바로 보살님의 수명을 늘리고 말년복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길입니다. 오늘 끓어오르는 화를 꾹꾹 누르느라 고생하신 우리 도반님들. 이제 그 무거운 마음의 짐을 저에게 잠시 내려놓으십시오. 제가 보살님 댁을 향해 맑은 기운을 보내는 축원을 올리겠습니다. 두 눈을 감고 편안하게 들어주십시오. 시끄러운 세상 소음 속에 평온을 잃지 않는 바위여.
이제 당신의 집은 그 누구도 함부로 할 수 없는 성스러운 성이 될지어다. 무례한 자의 발길은 저절로 끊어지고 함부로 내뱉은 말들은 바람에 흩어져 허공으로 사라지리라. 대문을 열고 들어설 때마다 불안 대신 안락함이, 두려움 대신 당당함이 당신의 어깨를 감싸 안기를. 오늘 밤부터는 두 다리 쭉 뻗고 꿀잠을 자는 축복이 함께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보살님들, 거사님들, 말에는 힘이 있고 글에는 뼈가 있습니다. 그냥 듣고 흘리지 마시고 지금 당장 댓글창에 보살님의 선언을 새겨넣으십시오. 내 허락 없이는 아무도 나를 괴롭힐 수 없다. 나는 내 구역의 왕이다. 이렇게 단단히 못을 박아두어야 나쁜 기운이 틈을 타지 못합니다. 부디 오늘부터는 누가 문을 두드려도 쫄지 마시고 내 집의 주인으로 당당하게 사십시오. 보살님은 그럴 자격이 차고 넘치는 귀한 분입니다. 편안한 밤 되십시오. 성불하십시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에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올게요.